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삼합 중에서 사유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거창한 이론은 크게 실제 통변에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실제 사주 예제를 통해서 사유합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주는 뭐 워낙 유명한 사주라 마릴린 먼로의 사주인데요. 이 사주에도 보면 사유합이 있습니다. 이게 마릴린 먼로가 누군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예, 유명한 배우고 가수, 예, 이런 인물입니다. 자, 이 구조에서 보면은 병인년 계사월, 아, 신유일 계사시에 태어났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인사형의 작용이 있죠. 아, 인사형이 계사의 인사형을 보니까 또 유명한 사람이 제가 머릿속에 떠오르는데, 지금 이제 국토부 장관 하시고 계시는 원, 예, 이분 다 아시죠? 이게 인사가, 계수가 이게 상당히 에너지 자체가 아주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폭발하는 성질인데 이걸 잘 쓰면 아주 총명합니다. 머리가 그냥 잘 돌아가요. 이제 근데 이걸 이제 잘못 쓰게 되면 생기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 얘기는 차치하고, 자, 이 사주에서 우리가 학습할 것은 사유합입니다. 합은 우리가 이제 사유합은 삼합에 있죠. 사유, 축, 삼합의 운동을 하는데 이것은 결국에는 이제 금기를 만들겠다라는 의지입니다. 이거 모든 오행은 삼합을 통해서 그 오행을 면면이 이어갑니다. 이제 그게 이론적인 해석인데, 자, 그러면 사화와 유금의 합 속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사 중에는 이제 병화가 천간으로, 예, 원래 그 기로서 존재하는 거죠. 유는 천간의 신으로서 존재합니다. 이게 이제 병신합의 원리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사유합은 병신합을, 병신합, 이 천간합을 지지로 내려놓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쉽게 얘기하면 병화라고 하는 태양의 빛을 유금이라고 하는 이 신, 시종자에게 열기를 가하는 겁니다. 열기를 주는 거예요. 왜 열기를 주냐면 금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열기를, 아, 죄송합니다. 열기가 아니고 빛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같은 의미인데 좀 다르죠.
빛을, 빛이 병화거든요. 그래서 빛을 준 병화는 반드시 몰합니다. 꺼진다는 얘기예요. 태양빛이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화기는 금기를 위해서 존재하는데 금에게 전, 모든 걸 다 전달한 화기는 반드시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아까 금이 이렇게 쭉쭉 강해지게 되면 화가 밑으로 쭉쭉 그 기가 빠지는 이치와 똑같습니다. 그러면 금이 강해지게 되면 열매가 다 익어버리기 때문에 더 이상 열매를 익힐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과단성이 나오는 겁니다. 결단력 이러는 게 다 금성분들이거든요. 왜냐하면 화, 화에 이게 펼치는 기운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일간인 신유 마릴린 먼로의 사주에 양쪽에서 사화가 자꾸 합으로 들어오죠. 이 사유합은 바로 물질을 만들기 위한 합이고, 그렇게 되면 이 병화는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병화가 관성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남자, 관에 대한 이러한 남자의 문제가 불거지는 거고, 남자가 수시로 바뀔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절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이 구조에서 그런 것이지, 아니 그러면 신유의 사로 되어 있는 모든 여명들은 다 그러느냐? 그렇게 볼 수는 없죠. 왜냐하면 시지가 글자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지에 또 어떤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주는 기운이 소통이 되면 문제가 없습니다. 기가 흐르면 문제가 없어요. 기가 멈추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런 사주처럼 전혀 기운이 매끄럽게 흘러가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문제는 인, 년지인, 인을 기준으로 이게 지살이지 않습니까? 인오술 삼합에 화운동을 하는 지살이 이렇게 사화라고 하는 망신을 만나게 되면 이 배신수가 생겨요. 왜냐하면 인목은 근본적으로 화, 불씨를, 불씨를 오화까지 전달시켜주고자 하는 거거든요. 이 운동을 하는 게 원래 이 인이라고 하지, 인이라고 하는 호랑이 글자가 가진 특징입니다. 반드시 불씨를 오화까지 이어줘야 돼요. 이 장성한테.
그러면 장성은 술토에 담습니다. 화계에. 이거를 해야 되는 인목이 사화를 만나게 되면 서로 껄끄럽죠. 왜냐하면 사중에는 경금이 있으니까. 이게 망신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목과 사화는 형하면서, 그래서 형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형해야 돼요. 그 기를 깎고 변질시켜야 되는 겁니다. 왜? 사화 때문에. 안 그러면 사화가 인목을 가만두질 않겠죠. 이게 이제 망신의 개념인데, 그 망신을 나쁘다고 또 볼 수는 없습니다. 이게 어떤 단편적인 사고를 가지고 사주를 공부하면 절대 안 된다. 이제 요 인사형의 문제가 첫 번째 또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신유라고 하는 육해의 문제가 또 있는 겁니다. 이 시종자가 걸려있죠, 지금. 시종자가 왜 인오술 삼합을 하는데 유금이 육해로서 시종자로 남아있느냐? 바로 이 유금으로 인해서 인목의, 연지에 있는 인목의 활동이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인유 원진의 의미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원진. 서로 원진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걸 또, 또 굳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인사유의 구조도 시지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해석 자체가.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바로 잿살 계수가 천간에 두 개나 떠 있다라는 게 또 문제죠. 근데 또 해필이면 이 잿살 계수가 식상으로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신유라고 하는 시종자가 계수에서 파당한다는 얘기입니다. 파. 그렇기 때문에 이 정신적인 트라우마, 스트레스, 아주 예민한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들이. 그러니까 이제 술, 도박, 마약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모든 사람의 이 정신이라고 하는 것을 좌지우지하는 거는요, 거의 자오묘입니다. 자수에도 그런 성분이 있고 오화에도 반드시 그런 성분이 있어요. 묘목에도 있고 유금에도 있습니다. 이게 이런 걸 잘못 다스리게 되면 어, 지금 이제 그 요새 뉴스에 나오는 모 연예인 마약 했네 안 했네 막 그러죠. 이런 구조들입니다. 다 제가 기억하는 게 이런 구조들이에요. 미토, 인목, 묘로 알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을묘라고 하는 생기 자체가 미토에 가면요, 이게 그 활동 자체가 굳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